뿌리네. 와, 배추 뿌리가 장난이 아닌데. 배추, 배추 뿌리네. 배추 뿌리겠지. 네, 사, 사모님.
사장님, 우리 어제 김장했는데요. 배추를 우리가 오래 키웠거든요. 이제 그 양파 모종하는 옆에서 키워가 관리를 같이 해가 양파 모종 관리하면서 배추도 같이 관리를 했단 말이에요.
네. 네.
알에 절여서 어제 칠했는데 알에 절이는데도 배추가요, 빳빳한데도 뿌리 있는 데서 배추가 허실이 없이 안 떨어지는 거야.
음.
그래가 소금에 절였는데 어제 이제 배추를 치대면 줄기 있는 데서 배추가 이렇게 좀 많이 좀 떨어져 가지고 허실이 많이 나오거든요.
음. 네. 네.
허실이 하나도 없어요. 왜 그런 줄 알아요?
왜요?
양파 모종 그거 주면서 그러니까네 뿌리도 거기 쳤고요.
음.
유황에서도 거기 쳤고요. 그러니까요. 내 동생이 치대면서 이, 이상하다. 제가 이때까지 김장을 하면 이파리가 붙어 있는 데가 떨어지는 게 되게 마, 많는데.
그러니까 그게 이제 쪼가 또가리 그 밑에 그 뿌리통에서 하나씩 한 장씩 떨어져 나가는 거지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게 씻을 때도 그게 엄청 많이 나오고요.
응.
우리가 어제 백오십 포기 정도를 했는데요.
음. 네.
포기로 따지면 한 두세 포기 정도 나왔을 양밖에 안 나왔어요.
예전에 그 정도면.
예전에는, 예전에는 그 정도 하면 진짜 많이 나오죠.
음.
막 짜증나 죽는다니까요. 떨어져 가지고 다시 그거 막 끼워 넣고 이렇게 한다니까.
음. 음.
그래 내 동생이 희한하다 뭐야. 이게 줄기가 떨어지는데 이게 안 떨어지고 허실이 하나도 없네 하면서. 뭐 이상하다니까네.
음.
그게 뿌리 좋은 걸 여서 안 그렇나 하면서.
음. 한방뿌리의 힘이지 그게.
그렇게네 가만히 보니까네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너무 고소해요.
맛있죠. 맛이 엄청 좋을 거예요.
그러니까 했어요. 우리.
달달하고 고소하고 그 특유의 맛, 배추 특유의 맛을 그대로 최대한 막 끌어올려 가지고 맛이 끝내주죠.
어, 어떻게 알지? 어, 예, 맞아. 달달하고 고소하고 그래가 이거 항암 배추라서 그렇다 하는데 항암 아니다 하면서 우리 항암 청보 다 심었는데 항암은 뿌리가 빨간데 이건 안 빨갛잖아 하면서 이건 청보다 내가 하면서 왜 그런데 이렇게 고소하나 하면서.
네. 음. 음. 그러니까 이제 식당 같은 데서도 요런, 요런 걸로 김치 담고 하면 김치 맛도 엄청 좋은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 보세요. 이게 삼 년, 이게 묵히잖아요?
예.
삼 년이 지나도 물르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.
안 모르겠더라.
네.
근데 내가 우리가 이제 다른 옆집에서 배추를 줘가지고 그것도 청보더라고. 와, 우리 거 먹다가 그거 뭐 못 먹겠더라.
음, 맛이 없죠.
물맛 나더라, 물맛. 아이고야.
수다가 길었습니다, 사장님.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<laughs> 들어가세요.
예, 전화 드릴게요. 네.
네.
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저희 본사 일오사사 이오구육, 일오사사 이오구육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